무시무시하다.
<laughs> 구독자님께서 아직 르방 베이커리가 있나요? 이렇게 댓글 달으셔가지고 거기가 철원의 맛집이라고, 철원 가는 일 있으면 꼭 들리겠다 이렇게 남겼는데 오늘 드디어 갑니다. 유명한 빵 몇 개를 알려주셨거든요. 그래서 그 빵을 사서 아빠랑 먹으면서 리뷰를 할 건데, 뭐 먹어 아빠?
메롱, 이거 대롱 과자.
대롱 과자랑 아빠가 짱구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샀거든요. 아빠 어떤 게 더 맛있어?
대롱 과자가 꿀이야, 꿀.
대롱 과자 꿀이야? 아빠 스타일이어서 자지 말라고 과자도 사고 베이커리 카페 가서 영상 킬게요.
앞 시속 80km 고정형
백골 와수리? 내가 지금 특별히 데리고 가는 거야.
태극기 달았으면 가서 먹어도 돼.
응?
완전 태극기 달았잖아.
<laughs> 태극기 달았는데 왜 먹어도 돼요?
약 5km 앞
철원에 가는 사람은 무조건 태극기 달고 가야 돼.
아, 영상을
직진 방향
아빠는 무조건 철원 갈 때는 태극기 다는 거 철원 가니까.
켜겠습니다. 이거
우리가 최고의 군부대가 철원에 있으니까 3사단 백골, 죽어도 백골, 살아도 백골. 한 번 백골은 영원한 백골. <laughs> 맞아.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건 어디서 배웠어? 아빠 백골부대 출신 아닌데.
아니지. 아들이 백골이면 아빠도 백골이야.
자부심이 아주 넘쳐나시네요.
그럼 아들이 백골인데 아빠도 백골이지 그럼.
그거 알려줘야지.
아사백? 아들을 사랑하는 백골.
약 400m 앞 시속
손은 뭐야?
가리키는 거 백골. 완전 백골.
백골 농락하는 것 같은데?
이제 전방으로 가는 거예요. 군인들만 사는 전방.
제주도 온 것 같다. 길이 안개도 껴있고.
여기가 3사단.
이거 어디서 많이 봤던 데인데?
신경교육대 나왔잖아. 이마트.
그러네. 오랜만에 왔다. 와, 무시무시하다.
차가 얼마나 무서웠거든.
구독자님께서 알려주신 철원의 맛집 르방베이커리에 도착했습니다. 30년째 제과 제빵을 하셨다는 사장님께서 수상 이력도 어마어마하죠. 강원도를 대표하는 빵집답게 생활의 달인과 방송에도 나오셨다는데 빵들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가져온 빵은 육쪽 마늘빵과 치즈 후레쉬, 먹물크림 치즈빵, 갓 나온 소분빵까지 들고 왔습니다. 르방 베이커리도 들려서 빵을 샀어요. 집 가서 먹으려고. 지금 우리 찬우 외박 나온다고 해서 보러 왔지.
그럼 여기 태극기 달고 왔는데 아빠. 백골 3사단 11 선돌대대 백골부대에 왔습니다. 아들 보러 지금 태극기 딱 어깨에 태극기 딱 달고 왔어요.
이 손은 뭐야? 손이 보이네.
여기서 동송까지 택시비가 2만원이래요. 그래서 아낄 겸 선돌대대 올 때는 태극기를 달고 와야 돼.
<laughs>
철원이니까.
태균이 이렇게 걸어오고 찬우는 이렇게 걸어오는 세 명 걸어오네.
맞아? 아빠 어떻게 할 거야? 찬우 보면?
선돌.
야, 찬우. <laughs> 찬우 아빠가 너 보면 하고 싶은 게 있대. <laughs> 야, 되게 고생했다.
리모컨을 찾는 거야?
르방 베이커리 카페. 빵 이거를 찍고 싶었어.
정말?
네.
네.
사장님이 다 직접 하고 계시더라고.
맛있어.
진짜 맛있어.
제가 소금빵 진짜 겉바속촉만 먹거든요? 근데 엄청 바게트 같은 질감도 아닌데 바삭한데 버터 엄청 향이 엄청 좋아.
응.
저요? 네, 주세요.
오.
이게 소금빵. 엄마 처음에 소금빵으로 입문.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그치?
응.
이게 진짜 열심히 다 팔린대.
소금빵?
엄마, 소금 맛 나는 빵인데 버터 맛도 나고.
음.
응?
음.
진짜 맛있어.
원래 남이 먹던 게 더 맛있어. 어머, 흘렸어.
크림치즈가 아주 가득 들어있어가지고.
겉이 바삭하네.
오, 다시 들었어. 빵 진짜 안 좋아하는 사람이 다시 들기 쉽지 않은데.
음.
아, 빵 잘 골랐다.
이거 돌려 먹는 거야, 우리?
돌림빵.
어이없네.
맛있는데? 크림도 엄청 맛있다. 이거 누가 추천해준 거야, 여기?
내가 그냥 다
지 혼자 하셔?
이거
먹물팁.
사장님이랑 직원분들이 계셨어.
아, 크구나.
새벽 6시에 항상 오픈을 하고.
근데 진짜 맛있어. 여기 우리가 생각하는 파리바게트나 막 카페 빵이 아니에요.
응.
나는 이렇게 맛있을 줄 몰랐어. 네가 맛있어서 사갈게 이랬는데 나는 이거 마늘 육종이랑 소금빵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
흘리는 게 더 많네.
이건 너무 조금 달아. 근데 여기 빵 진짜 맛있어요.
응.
동네에서도 못 찾아 이런 빵집.
음.
서울 유명한 빵집에서도 이런 맛이 안 유명.
포인트.
10시면 다 팔린대.
와, 근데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줄 서서 사는 이유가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그치?
있구나.
이 크림이 뭔지, 이거 크림치즈 아니야.
이거
이거 이게 크림치즈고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되게 달짝지근하게 맛있어.
이거?
이거 아, 근데 너무 맛있어. 찬우 휴가 때 나오면 이거 사오라 해야겠다.
응.
이거 맛있다.
찬우 못 먹어서 어떡하냐?
있는 이유가
내가 리뷰해야 된다고 집에 가져가야 된다 했거든.
진짜 맛있다고 할 수 있는 이유가 우리가 밥 먹으려고 엽떡이랑 진짜 교촌 허니콤보를 시켜놨는데 그래서 그냥 맛만 보자 했는데도 계속 들어가.
그게 이거야.
진짜 맛있어요. 너무 잘 골랐어.
응.
혜진아 사랑해. 누구?
짱 맛있어요. 다들 한 번씩 꼭 가보세요.